안녕하세요, PandaQ입니다. 건강한 음식을 우리 모두 좋아하죠. 그래서 요즘 더 인기 있는 음식이 샐러드가 아닌가 합니다. 물론 포케도 유행인 것 같네요. 브런치 카페들도 많이 생겼죠. 그래서 처음으로 샐러드 맛집을 소개해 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리뷰해 보겠습니다. 부산 전포역 근처에 있는 샐러드 마비에라는 곳입니다. 샐러드가 먹고 싶어서 무작정 갔는데요. 오픈한 지 오 일밖에 안 되었습니다. 마비에 샐러드와 수비드 돈안심 포케로 브런치를 먹었습니다. 마비에 샐러드 가격은 만 오천팔백 원, 수비드 돈안심 포케는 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뭐 이 인이서 식사하기에는 아주 든든했습니다. 세 명이서 먹어도 충분할 것 같았습니다. 전포역 카페 골목에서 단연 돋보이는 인테리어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수비드 소고기 부채살과 돼지고기 안심의 양이 많아서 더 든든했습니다. 혹시 수비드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사실 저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음식물을 밀봉하에 계산된 온도로 물로 천천히 가열하는 조리법이라고 합니다. 뭐 프랑스어로는 밀봉된 진공하에서 라는 뜻이죠. 숙성 수육이라고 생각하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포케는 익히지 않은 해산물과 채소를 소스에 비빈 하와이 전통 음식인데, 해산물 대신 돼지고기 안심이 들어간 것만 다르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카페 전경을 보시면 아시지만 상당히 인테리어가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보자마자 아, 여기 샐러드 카페구나, 브런치 카페구나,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오픈 이벤트로 커피도 무료로 주셔서 아주 좋았습니다. 지금 좀 춥지만 봄이 오면 가게 밖에 테이블이 인기일 것 같습니다. 뭐 전포역 카페 골목 가시는 분들께는 안성맞춤 아닌가 합니다. 식사와 커피를 함께 해결하기에는 아주 딱이죠. 오랜만에 제대로 샐러드 하는 곳을 알게 되었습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저는 브런치 카페는 자주 가긴 했는데 보통 오전 열 시에 미팅 겸 가는 것을 선호하죠. 좀 여유가 있습니다. 식사와 커피를 같이 하니까요. 부산 전포역 샐러드 맛집 찾으시면 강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PandaQ였습니다. 감사합니다.